예.
예.
아빠 따라해봐. 아빠 얼굴 따라해봐. 예. 아. 예. 우리 이거 만드는 거 같이 찍어보자.
은솔아, 우리가 이걸 오늘 왜 하냐면은 1차적인 건 은솔이가 재밌게 놀으라고 하는 건데 은솔 이제 여름방학이 끝났잖아.
나 이거, 나 이거 먼저.
근데 방학 동안 은솔이가 등원을 하느라 엄마가 너무 미안해서 선물 준비한 거야.
어.
오, 조금 이따가
원래 이게 클레이 만드는 틀인데 여기다가 초콜릿을 만들어서 먹어보려고요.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세척했습니다. 이것도 푸시팝인데 여기에다가도 만들어 볼 거예요.
네.
이렇게 먼저 1차 녹여봤어요.
애기랑 쉽게 쉽게 타자.
섞어봐.
먹어야 돼.
응.
조금 녹아야 돼.
여기서 무슨 색깔을 만들고 싶어요?
나 이거.
그게 무슨 색깔일까요?
음, 초록색.
초록색일까?
응.
가보자. <gasps> 맞았어. 녹차래, 녹차. 그럼 엄마가 여기다가 초콜릿을 덜어줄 테니까 은솔이가 섞어보자.
응. 응. 응.
잠깐만. 은솔이가 톡톡 떨어뜨려봐.
응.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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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섞어, 섞어, 섞어. 좋아, 좋아.
색깔 많이.
응. 그래. 숟가락으로 조금만 따라줘, 여기다가.
여기다
응. 옳지.
한 번 더.
어, 컵을 이렇게 들고, 옳지.
나 키 엄청, 아빠 나 키 엄청 많이 컸지?
응, 키 엄청 많이 컸지?
자, 은솔아.
잘 이거 봐,
응.
무슨 색 하고 싶다고 했지?
아빠 이거 참.
음, 이거.
그래, 그래.
오, 뭐, 뭐, 뭐.
그거는, 보이나? 바나나 색소.
하면 뭐,
이건 오렌지 색깔입니다. 이거 오렌지 색깔인데.
망고, 망고인데 오렌지 색깔이 나는 게 맞는 것 같아. 뭔가 술잔이 다 나오네?
안,
오렌지 색깔 넣어봐, 그럼 우리가.
하나다. 이쪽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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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쪽도.
응, 알았어.
이쪽도.
어, 먹으면 안 돼. 그렇게 찍으면 안 돼. 먹어봐, 먹어봐. 달콤할 거야, 그래도 초콜릿이라. 맛있지? 무슨 맛이야? 아, 이렇게 앙 깨물어 먹어야 되는데. 하나라도 먼저 올려놓고 오겠습니다. 우리 이대로 그냥 먹으면 돼? 아니야. 뜨거운 물을 공수해가면서 해야겠어.
우와, 예쁘다.
예쁘지?
응.
짠. 이거 조금 이따가 만나요.
이거 나와요.
응, 나와요.
이거 한 번만 먹을게.
응? 아빠는 뭐 할 거야?
여기다가 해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또 뺄 수가 없을 것 같긴 해.
응.
왜 저래? 왜 이렇게 바보같이 웃는 거야, 안 돼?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은지를 빼봐.
아빠가
오, 아, 오, 잘 됐다.
부러지면 안 돼. 오, 표시빵 뭐야? 밥만 보여줘. 오, 나쁘지 않아.
두 번째 포시파.
이건 엄마가 만든 거야.
맞아. 아빠가 다 빼줄 거야. 아빠한테 빼달라고 해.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야?
모르겠는데, 엄마도?
으. 일단은 반. <laughs> 포도맛,
성공이 어려운가 봐. 아, 블루베리, 블루베리.
어,
블루베리 맛.
이거 포도랑 보여 빨리 만든 거야.
어, 먹어봐.
이거 벌써 깨진 것 같는데?
어, 어, 여기 이미 금 쫙쫙 갔어. 아빠 핸드폰처럼.
음, 됐습니다. 오늘의 주말놀이 성공! 오늘 성공인가요?
엄마 또, 엄마 또 다른 데 이거 줘.
응, 알았어.
어, 아,
딱딱해?
응. 아빠도 앉아요. 앉고 앉아. 엉덩이 제가 앉아. 우리 같이
엉덩이 대고 앉으래. 엉덩이 대고 앉는 건 어디서 배운 말이야, 또?
엄마 아빠 손 잡고 네, 아빠도 엄마도 아빠 손 잡고.
엄마도 이렇게.
음, 뭐 하는 거야 이게?
세세.
쎄쎄쎄?
쎄쎄쎄.
우리 같이 이거 하자.
어떻게 하는 건데요?
음.
그치.
이거 아빠 거야?
응. 아빠 파란색 좋아하잖아.
고마워. 이렇게 아빠 많이 줘도 돼? 엄마 봐봐. 오, 뭐야, 엄마 뭐야?
엄마, 우리 같이 엄마랑 아빠랑 이거 만들어줘, 애기가.
엄마가 높이 높이 쌓아줄게.
알았어.
아빠 손 크게.
바닥 크게. 바삭!
엄마 때문에 아빠는 아빠는 아빠 손도 문어 들고 엄마는 엄마 손은 문어 들고 애기 자는 눈 들고 만들 콩 넘어질게.
은솔이가 다.
그래, 엄마 거야? 오늘 빵 해봐. 빵! 엄마, 엄마도 빵!
아빠 거는 아빠가 할까?
아니야, 아빠가. 응, 아빠 거는 아빠가.
아빠가?
은솔이가, 은솔이가.
아빠가.
예. 어,
우리 애기 자는 아빠 자는 엄마.
엄마가 할게, 엄마가. 은솔아 너무 힘 안 줘도 돼.
무너져.
아빠 하지 마요.
무너져.
아빠 하지 마요.
무너져.
지금 우리 은솔이의 성취감을 위해서 은솔 아빠한테 던지진 않아요. 엄마 할게, 엄마. 은솔 살살 올려야 되는데 은솔 너무 힘을 줘서 돌려.
하지 마요.